어디?
저 먼저 들어가 볼게요.
아, 어, 들어가.
네.
방에 들어가면 갈 것도 없네.
그건 맞아.
여기 있자.
아.
아. 뭐야 저건? 뭐야 저건? 어?
여덟 시까지 자기에 있는 거를 또 남한테 넣을 수가 있다는데?
진짜 잔인하다.
좀 재밌을 것 같았어요. 음.
이거 무조건 그렇게 해야 된다고요? 그런 내용은 없잖아요. 뭐 무조건 안 된다. 그냥 싸우라는 거죠. 피 터지게.
저는 우승을 위해서 밥을 포기해서라도 아이스박스를 지킬 겁니다.
중앙정원. 중앙정원. 어우, 너무 좋은 미션이에요. 저는 이렇게 전략 쓰는 거 너무 좋아하거든요. 태원이가 별로 의지가 없어 보여요. 가장 지금 어, 지능적인 면을 활용하는 미션이 나왔을 경우에 태원이가 잔머리를 굉장히 잘 굴리기 때문에 굉장히 큰 위험 요소로 보고 있습니다.
나는 정했어.
전 알아요, 누군지. 일단 이건 주머니에 계속 넣고 다녀야겠네.
근데 일단 술을 갖고 다니는 거를 보이면 안 될 것 같아. 술 갖고 있는 거를. 내 거 있는 거 못 꺼내잖아.
꺼낼 수 있어. 옮길 수 있다고 했잖아. 본인의 아이스박스에 있는 소주는 다른 참가자의 아이스박스에 옮길 수 있습니다.
어?
됐잖아. 그러니까 이거 내 말이잖아. 이게 머리싸움이라고.
아.
이거 머리싸움이라고 이거.
머리 싸움을 하는데 전 머리 싸움 잘 못하거든요. 약하거든요. 계산하고 막 이렇게 하는 게 제일 약해서. 일단은 상황을 지켜보고 하려고요. 급하게 이렇게 하지 말고 일단 상황을 보고.
여기 요거 봐. <laughs> 요건요.
응. 넌 니거 어디 있는지도 보도 안 했다. 난
아, 똑같은 데 있죠. 같은 데 있더라고.
알 필요도 없기 때문에.
저는 믿어요. 네. 저를 못 믿을 수도 있는데 저는 믿어요.
술에 대한 약한, 제일 의지가 약한 사람. 예. 윤승이.
모르겠어. 태원 씨? 태원님? 아, 근데 태원님이 아닐 수도 있고.
윤성 오빠예요. 절제라고 하셨는데 그 절제하시는 모습이 보이지 않아서.
가란을 좋네. 이 좋은 가란 안에서 전투를 하고 있네.
고요한 전투. <laughs> 소리 없는 전투.
<laughs> 누가 넣었어, 태원이 거에? 누가 넣었어, 태원이 거에?
넣었어?
나 안 넣었어. 태원이 거 세 개나 들어있던데? 태원이 거 세 개나 들어있던데?
태원이 거야?
태우일 거야?
말하면 안 되나?
태우일 거 일어난 거 아니지 지금?
나 안 넣었어.
전진이다 이제 이제 박스로 가자 전부 다.
태원이 거 어디 있는데? 태원이 박스 어디 있는데요? 난, 아!
뭔데?
<laughs> 대박.
태원아.
예.
빨리 넣었나? 니 맛있는 데가 아니다 지금.
너, 너 큰일 났다, 너 지금.
왜요?
니 거 벌써 세 개 들어가 있다.
진짜요?
어. 니 지금 떨어지게 생겼다, 지금.
지혜.
예.
그럼 저한테 벌써 세 개가 있다고요?
니 거 세 개 들어, 아, 지혜 누나가 그러는겨.
예, 아령.
니 거 열어봤는데 세 개 들어있다고.
오!
한번 구경 한번 해봐. 어때?
오, 세 개나 있는데?
<laughs> 야, 씨. 인기남이네.
다 넣어야 되잖아, 다. 두 개 갖고 있으면 안 되잖아.
그런가? 룰이 어떻게 됐더라? 아닐 텐데?
아니야?
꼭 넣어주세요는 아니에요. 그냥 넣어주세요예요.
음.
뭐야, 안 넣을 걸.
넣었어?
네?
넣었어? 넣었어?
태원이한테요.
어?
태원이한테.
맨 처음 넣었어?
네. 그게 나은데? <laughs>
<laughs> 미치겠다, 진짜. 그럼 그 하나는 누구야?
뭐 그건 모르겠어요. 이미 들어가 있었어요. 이미 들어가 있었어요.
누구야?
김태원이에요, 김태원. 어떻게 보면은 친구로 따지자면은 저랑 제일 결이 잘 맞는 친구고, 그래서 만약 어릴 때부터 친구라면 굉장히 친하게 지내, 지낼 친구 같은데, 이제 금주 의지를 가지고 취지해 보자면은 태원이는 의지로서는 네, 제일 아래인 것 같습니다. 김태원이에요, 김태원.
니 내 거 일어났지?
나 안 넣었어. 너 들어있어?
니가 제일 의심스럽다.
들어있어요?
아니.
아.
나 없어. 나는 잘 거야, 들어가서.
나는 솔직하게 얘기할게요. 태원이한테 넣었어요. 솔직하게 얘기할게요. 태원이한테 넣었어요.
아, 태원이 거 세 개 들어가 있던 거.
맞아, 세 개 들어있었어.
네.
근데 한 명 더 이었단 말인데?
본인한테 넣었나?
자기 거 넣었을 수도 있지.
걔 씻고 있었어.
씻고 있었는데 지금 뭐 빨가벗고 너가 이었까?
그럼 너네.
내가 넣었지.
아, 내가 아량이랑 그 얘기했거든. 아니, 뭐지? 야, 이거는 근데 누가 봐도 태원이한테 <laughs> 넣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래.
떨어지면은 그날 술 그냥 뒤질 때까지 먹어야겠다. 다 먹고 나갈까? 너무 먹고 싶으니까 소주가.
그 동맹? 예. <laughs> 진짜.
동맹!
잠깐, 일단은
아량아, 동맹.
동맹, 당연히 동맹.
동맹.
저는 솔직히 기분 좋았죠. 왜냐면 그게 제 무기가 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어? 재밌, 더 재밌겠는데? 예. 보자마자 웃음이 나왔습니다.
정노랑 아량이. 아량이 하나, 정노 두 개.
형이요?
어? 너한테.
아. 머리로만 되는 게 아니다. 정로가 계속 자기 거를 지키고 있는 게 보였어요. 너 하자마자 제 거에 넣고 자기 거를 지키는 모습이 어, 저한테는 좋게 보이지는 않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굉장히 기분이 좋지 않았습니다.
태원아?
한번 보자. 한 번만 보자. 나, 나도, 나, 나도 봤잖아, 내 거.
아니야, 뭘 봐.
아이고.
네.
어, 그래, 그래. 어, 그래. 어. 아이, 아이, 내가 지금, 지금 내, 내, 내 지금 넣겠냐?
역시, 오케이. <laughs>
<laughs> 어. 잘 잤네.
응?
잘 잤어. 진짜 계속 잤어.
이제 자면 안 되는데?
그치?
아.
재밌겠다, 야. <laughs> 음.
<laughs> 재밌어. 눈빛이 어느 순간 변했어요. 견제하듯이 변했습니다. 갑자기 시간이 빨리 가네.
그래? 안 가는데.
어?
안 가는데.
실천하러 가시나요?
에이, 뭔 소리예요. <laughs>
아, 제가 초반 전략 실수를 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불안하지?
음, 아니요, 지금 불안하지 않습니다. 사실 안 넣을 가능성이 더 크다고 보고 있어요.
나한테.
네. 제 이름이 왜 종로인지 알아요? 바를정 길로 내가 가는 길이 바른 길이다. 어, 작가님! 저 질문이 있는데 넣으려고 했을 때 끌어안아도 되나요? 네, 그러니까 정확히 하면은 이렇게 누워서 이렇게. 어, 알겠습니다. 오늘만큼은 저녁 안 먹고 그냥 딱 붙어 있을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의자에 앉, 아니, 그러니까 아이스박스 위에 앉아도 되냐, 아니면 몸으로 이렇게 감싸도 되냐라고 질문한 겁니다. 누나 그 룰 알죠? 여기 앉아 있어도 되는 거. 이게 몸으로 감싸도 돼요.
의자.
그러니까 이게 사실 이렇게 있으면 그냥 무적인 거예요.
음.
다들 앉아 있으면 그냥 끝나는 건데 이렇게 되면은 그냥 네, 지는 건데.
누가 주는 건데?
태원이가.
전략이 어떤 거예요?
아, 일부러 그냥 앉아 있기도 했고 숨어가지고 앉아 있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나는 항상 지켜보고 있다라는 메타포를 던지고 있는 겁니다. 물론 저도 제 일 순위 경쟁 대상이겠지만 저는 지금 메타포 던지고 있는 것도 있고 인터뷰 끝나자마자 앉아있을 예정이기 때문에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빨리 보내드려야겠네.
네. 결과가 너무 궁금해요. 달려가 볼게요.
어, 걸려, 걸릴, 뻔- 걸릴 뻔했다. 아, 미안해, 종루야.
안 돼요. 내가 X자 그어놨단 말이야.
X자 왜 그거?
에? 이렇게 넣지 말라고.
음.
이렇게 계속 메타포를 던져놔야죠.
어, 그거 한다고 안 들어가겠나, 그거.
에? 그럼 이러면 끝나는 건데? 이제 곧 끝날 것 같은데요?
좀 욕심 나더라고요. 마음을 좀 독하게 먹어야겠다 생각을 좀 했습니다.
막, 막말로 누나 제가 막 아령 씨나 누나 이렇게 밀치고 뭐 형이랑 한 명 가서 넣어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그러고 싶진 않아. 솔직히 말해서 뭐 누- 누님이기도 하고 뭐
뭐, 뭔 작전 짰는데, 너.
나? 나 아무 작전 안 했는데?
작전 안 짜도 되나, 이거? 작전 짜야지. 좀 잘 생각해봐라. 머리를 좀 쓰라. 내가 눈을 얘기했다, 이거.
머리를 쓰셔야죠.
누구 방 몇 명이고, 누구 방 몇 명이고.
응? 두 명.
그래. 어디가 제일 불리하겠노?
우리가?
어느 방이 제일 불리하겠노, 어느 방이.
우리 방.
바보치지 같은 게.
사실 이거는 머리로만 하는 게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얻어야 되는 미션이기 때문에.
근데 다들 비슷한 생각을 하고 있을 것 같아요. 다들 약간 전략을 어느 정도 세우고 이따가 이제 하면 되니까 뭔가 한번 분위기를 봐서 뭐 힘을 합쳐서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너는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 가만히 있어. 너한테 아무 피해가 안 가. 전혀 너 그게 아니니까. 음. 알겠지? 너는 정말 아무것도 아니야. 이건 진짜 백 퍼센트. 나 믿지? 당연히 나 무슨 일 있어도 뭐 다른 건 몰라도 그런 거 아니니까.
언니, 언니.
전혀 일단 너는 완전 안심이고 그냥 봐봐. 이따 언니 말이 딱
알았어.
뭔데?
뭐, 니 밥 여기서 보려고?
<laughs> 오늘 제육인데요?
밥을 뭐, 다. 아니, 밥. 그만큼 뭐 오바, 오바를 하러 밥 먹으면 되지. 다 같이 들어가는데. 어차피 이것이 다 돼야 된다.
아니, 혹시 모르잖아요. <laughs> 나 이걸로 떨어지기 싫단 말이에요.
식사하셨나요? 아, 식사 다 하셨어요?
아니야,
아니 하려고.
아니, 먹어도 되는 건 모르겠네.
먹으라고 해야지.
먹으라는데요?
아, 먹자, 그럼.
여기서 먹는구나? <laughs> 아이고야.
아랑이.
안 먹는데.
아, 저 배 안 고파요. 그리고 오늘 메뉴가 제가 좋아하는 게 아니라서.
응, 오늘 제육인데?
아, 그죠. 안 지키려고 되는데. 미안하고 그러지.
소주병 갖고 와시오.
방에. 나중에 가서 그래, 그랬지.
지금 넣고 오려고.
그럼 내 것도 같이 이어도.
예.